자, 지금부터 2023년도 광명북고 2학년 확률과 통계 오답을 시작을 할게. 첫 번째로 18번 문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 파란색 리본 2개, 빨간색 리본 4개, 파란색 곰인형 3개, 빨간색 곰인형 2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2개를 동시에 고를 때 적어도 한 개가 리본이거나 적어도 한 개가 파란색일 확률은 하고 물어봤는데, 자, 우선 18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비슷한 문제를 본 적이 있을 거야. 근데 교과서 문제랑 이 문제랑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었어. 뭐냐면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한 개가 리본이거나 적어도 한 개가 파란색일 확률은 뭐라고? 이거나 라고 나왔단 말이야. 이거의 의미는 또는의 의미지. 근데 교과서에서는 이 문제가 어떻게 나왔었냐면은 이고라고 나왔었단 말이야. 이고는 무슨 의미야? 말 그대로 그대로 and의 의미지. 자, 우리가 요거는 집합에서 한번 배운 적이 있었는데, 자, 집합에서 또는의 의미는 뭐였어? 이건 합집합이었단 말이야. 집합에서 이고의 의미는 뭐였어? 교집합의 의미를 갖고 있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교과서에서 풀었던 그대로 풀었으면 아마 답이 잘못 나왔을 거야. 그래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을 거고. 자, 그럼 이제 이걸 토대로 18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자, 나는 그래서 먼저 A 사건과 B 사건을 잡아줄 건데, 먼저 A 사건은 뭐라고 잡을 거냐면은 리본을 안 고르는 사건이라고 잡을 거야. 자, 두 번째, 내가 또 이번에 B 사건은 뭐라고 잡을 거냐면은 문제에서 파란색을 적어도 하나 가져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파란색을 안 고르는 사건을 B 사건이라고 놓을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걸 토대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를 식으로 써보면은 리본을 안 고르는 사건의 여사건이 적어도 하나를 고르는 사건이 되겠지. 리본을 적어도 하나 고르거나 거나니까 합집합이 파란색을 적어도 하나 고르는 확률을 우리한테 물어본 거지. 자, 그러면 우린 요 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 1 마이너스 P A 교 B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지. 자, 그럼 생각해보자. 그럼 전체에서 A 사건과 B 사건의 교집합이야. 자, 문제에서 리본을 안 고른다 그랬어. 파란색을 안 고른다 그랬어. 그러니까 리본도 안 고르고 파란색도 안 고른다는 건 무슨 뜻이야? 문제에서 색깔은 파란색과 빨간색밖에 없고 종류는 리본하고 곰인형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 안 고르고 안 고른 거니까 리본을 안 골랐다는 얘기는 곰인형을 고르겠다는 얘기고, 마찬가지 파란색을 안 골랐다는 얘기는 빨간색은 고르겠다는 얘기겠지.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서 교집합은 빨간색 곰인형을 고르는 확률이 되겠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는 이제 총 11개가 있는데 그 11개 중에서 2개를 고를 거래. 근데 그 2개를 뭐만 고르겠다고? 빨간색 곰인형 중에서만 고르겠다고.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55분의 54 이렇게 마무리가 될 거야. 자, 다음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다음에 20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이제 정육각형이 하나 그려져 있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대. 자, 우선 요번에 기출문제를 보니까 다 20번 형태 같은 문제, 다시 말해서 독립시행의 확률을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는 몇 가지만 좀 같이 해볼 거야. 자, 우선 20번 문제. 여기에 우선 정육각형이 하나 그려져 있지. 그래서 여기를 A, B, C, D, E, F라고 잡았고 여기 A점부터 시작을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나 봐. 자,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뭐라 그랬냐면 앞면이 나오면 반시계 방향으로 1만큼, 뒷면이 나오면 움직이지 않겠대. 자, 그래서 점 P가 B에 도착할 확률은 하고 물어봤네. 자, 동전을 총 몇 번 던지겠대? 8번 던지겠대. 자, 요 문제를 풀 때 내가 항상 강조했던 거 있는데 이 문제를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연립 방정식을 세우는 거. 요게 제일 포인트거든. 요걸 못 세우면은 나중에 통계 쪽에서도 좀 많이 힘들 거야. 자, 볼게. 앞이 A번 나왔다고 가정을 할 거고 뒷면이 B번 나왔다고 가정을 할 거야. 자, 그럼 보자. 총 8번 한다 그랬고 앞면이 A번, 뒷면이 B번 나왔으니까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첫 번째 식 A랑 B를 더한 건 8이다 세울 수 있지. 자, 두 번째. 총 8번을 굴렸는데 뭐가 몇 번, 뭐가 몇 번인지 몰라. 하지만 A번, B번 나왔다고 내가 가정을 했으니까 현재 P라는 점은 몇 번 이동했을까는 확인할 수 있겠지. 왜? 앞면이 A번 나왔으니까 1만큼 몇 번 갔다는 얘기야? A번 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A만큼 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주의 깊게 봐야 되냐면은, 자, 우리가 A에서 출발해서 B에 멈춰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몇 번 가야 돼? 눈에 보인 건 우선 한 번만에 갈 수도 있고 또는 한 바퀴를 돌고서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으니까 7번 만에 갈 수도 있겠다. 뭐 이 다음도 더 있겠지만 우리는 어차피 A랑 B를 더해서 8이 된다고 했으니까. 자, 따라서 A가 1일 때는 B가 7이 될 거고 A가 7일 때는 B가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두 가지 순서쌍을 구했고 그 두 개에 해당하는 확률만 구해주면 되겠다. 자, 첫 번째. 총 8번의 시행 중에서 한 번은 앞면이 한 번 나왔고 뒷면이 7번 나왔지. 자, 두 번째. 8번 중 7번의 시행은 앞면이 7번 나왔고 뒷면은 한 번 나왔겠다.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자, 다음 문제 들어갈게. 자, 21번 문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 우선 이 21번 문제는 조건부 확률 문제라고 보면 되는데, 그 조건부 확률 문제 중에서 정말 까다로운 이유가 뭐냐면은 경우가 너무 많아. 눈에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 상황에 맞는 그림들을 다 그려줘야 된다는 거. 자, 시작을 해볼게. 우선 맨 처음에 주머니 A랑 주머니 B가 있었어. 근데 주머니 A에는 흰 공이 4개, 검은 공이 2개 이렇게 있었대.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주머니 B에는 흰 공 3개, 검은 공 3개 이렇게 있대. 편의상 흰색은 동그라미로 표현을 할 거고 검은색은 X라고 표현을 할게. 자, 그래서 문제를 시작을 해볼게. 실행 1과 실행 2 이렇게 순서대로 시작을 할 건데, 실행 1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가 나오면 A 주머니에서 4개를 꺼내서 주겠대. 6의 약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3분의 2의 확률에 해당하는 얘기지. 자, 3분의 2의 확률일 때는 여기서 4개를 꺼내서 주겠대. 그럼 실행 1을 했을 때 우리가 그릴 수 있는 형태는 다 그려줘야 돼, 전부 다. 자, 첫 번째. 흰색만 4개가 할 수도 있겠지. 그러면 흰색 7개, 검은색 3개가 되겠다. 자, 두 번째는 흰색 3개에 검은색 하나가 할 수도 있겠지. 그렇게 되면 흰색 6개, 검은색 4개가 되겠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번엔 흰색 2개, 검은색 2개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 그렇게 되면은 흰색 5개, 검은색 5개 이렇게 되겠다.
자, 근데 만약에 6의 약수가 나오지 않았으면, 6의 약수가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는 3분의 1의 확률이 이루어졌다는 얘기겠지. 자, 그때는 어떻게 하겠대? 거기는 이제 단 조건에 나와 있는데 실행 1에서 6의 약수가 나오지 않으면 실행 2만 한다 라고 나와 있네. 자, 그러니까 실행 2만 봤더니 어때? 자, 실행 2만 한다는 얘기는 실행 1을 안 한다는 얘기지. 그럼 그때의 B는 그냥 흰색 3개, 검은색 3개 있고 끝나겠다. 실행 2는 또 뭐라고 나왔냐면은 주머니 B에서 임의로 6개의 공을 꺼내서 주머니 A에 넣겠대. 이 중에서 6개를 또 A에 다시 집어넣겠대. 자, 근데 문제는 뭐야? 문제에서 그때 실행 2가 끝난 후에 이곳에 검은색이 남아있으면 안 된대. 자, 이제부터 바로 확률 들어갈 거야. 자, 첫 번째. 우선 맨 처음에는 3분의 2의 확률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맨 처음 A 주머니에서 6개 중에 4개를 골랐어. 근데 이때는 뭐가 들어갔어? 흰색 4개가 들어갔지. 그럼 다시 말해서 흰색 4개 중 4개를 골라주고 끝났네. 자, 그래서 현재 이렇게 B 주머니 이런 상태가 됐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하겠대? 여기 있는 검은색이 하나도 남으면 안 된대. 어떻게 했을 때? 실행 B를 진행을 했을 때. 실행 B가 뭔데? 여기 있는 공들 중에서 6개의 공을 꺼낸다 그랬지. 그럼 총 공이 몇 개 있어? 10개가 있잖아. 그럼 10개 중에 6개를 꺼낼 건데, 검은색은 전부 다 꺼내고 남은 거는 흰 공으로 채워주면 되겠다. 그래서 7개 중 3개 골라주면 되겠지. 자, 두 번째. 마찬가지 3분의 2의 확률로 시작을 했고 6개 중 4개를 고를 건데, 이번에는 흰색 4개 중에 3개를 골랐고 그 다음에 검은색 중에서는 하나를 골라줬지. 자, 그 다음에 이제 B 주머니에서 봤을 때 10개 중 또다시 6개를 꺼낼 건데, 검은색 4개는 전부 다 꺼내고 남은 거는 흰색에서 보충을 해주면 되겠다. 자, 좀 숫자가 기니까 밑에도 이어서 쓸게. 자, 세 번째 경우 3분의 2의 확률로 6의 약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 6개 중 4개를 고를 건데, 이때는 흰색 공 2개, 검은색 공 2개가 따라 들어온 거지. 따라서 4개 중 2개 곱하기 2개 중 2개를 뽑아주면 되겠다. 그 상태에서 다시 B 주머니로 가니까 10개 중 6개를 고를 건데 어떻게 고르겠대?
검은색은 전부 다, 흰색은 남은 것만. 그래서 5개 중 5개를 고르고 남은 5개의 흰 공 중에서 하나만 더 골라주면 되겠다. 괜찮아. 자, 그럼 마지막 3분의 1의 확률일 때. 자, 3분의 1의 확률일 때는 어떻게 됐어? 여기서 B에 넣어주는 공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B에서 6개의 공만 꺼내주면 되는데 여기선 어떤 걸 꺼내든 간에 남는 게 6개밖에 없으니까 아, 무조건 검은색 공이 다 사라지겠네. 그래서 이 녀석이 분모가 되는 거야. 그리고 문제에서 분자는 뭐라 그랬어? B에 검은색 공이 남아있지 않을 때 실행 1에서는 주머니 B에 넣은 공 중에 검은 공이 2개였을 확률은? 하고 물어봤네. 그러니까 지금 빨간색으로 네모칸 친 요 식이 분자에 그대로 올라가면 되겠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산 문제. 계산을 할 때도 분모에 3, 6, 4, 10, 6이 거의 공통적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분모 분자에 3 곱하기 6, 4 곱하기 10, 16을 해주고 그대로 시작을 해주면 되겠지. 자, 나머지는 계산이니까 이 문제는 여기까지만 할게. 다음 문제로 들어가자. 자, 그럼 이번엔 서술형 2번 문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이 서술형 2번 문제는 방금 전에 했던 우리 20번 문제, 정육각형 문제 있잖아. 그거랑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그때도 강조했지만 연립 방정식을 세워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 자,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이번에도 얘가 동전을 던진다고 나왔는데, 자, 현재 원점에 있는 점 P가 다음 규칙에 따라 수직선을 움직인다. 그래서 동전을 한 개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4만큼. 자, 동전을 한 개 던져서 앞면, 즉 2분의 1의 확률로 양의 방향으로 4만큼 이동을 하겠대. 두 번째, 동전을 한 개 던져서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가겠대. 그래서 12번 시행 후에 점 P의 좌표가 다시 원점이 됐을 때 처음 3회 시행 후에 P의 좌표도 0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네. 자, 그럼 시작을 해보자. 자, 요게 A번 나왔다 치고 요 녀석이 B번 나왔다고 칠게. 자, 그래서 우리들의 현재 위치는 얼마야?
4만큼 A번 갔고 마이너스 2만큼 B번 갔으니까 우리가 첫 번째 세울 수 있는 식 4A-2B 이렇게 세워줄 수 있겠다. 근데 얘가 뭐가 됐다? 원점, 즉 0이 됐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한다는 얘기는 B가 2A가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두 번째로 세울 수 있는 식이 뭐가 있어? 총 몇 번 시행을 했대? 12번 시행을 했대. 다시 말해서 A랑 B를 더한 게 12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다시 말해서 B에다가 2A를 넣어주면 3A가 12니까 아, A는 4고 B는 8이구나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맨 처음 말한 거 12번 시행 후에 P의 좌표가 0이 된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아, 12번의 시행 중에서 4번은 A, 즉 2분의 1의 확률이 4번 나왔고 2분의 1의 확률이 8번 나왔다 라는 얘기겠네. 요거 1 때 조건부 확률이 나온 거지. 그거일 때 무슨 확률? 처음 3번 시행 후에도 P의 좌표가 원점일 확률이래. 그러면 다시 1번 프라임의 식이랑 2번 프라임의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세워볼게. 자, 보자. 그러면 3회 시행 후에 다시 원점에 갈 확률을 구할 거야. 똑같이 A번, B번. 근데 같은 문자를 쓰기 좀 그러니까 A prime번, B prime번 이런다고 칠게. 그럼 얘는 4번 갔을 거고 얘는 마이너스 2만큼 B번 갔을 거야. 근데 얘가 다시 원점이 돼야 된대. 근데 이번에는 A prime과 B prime 더한 게 얼마다? 3이다 라고 나왔네. 자, 그럼 여기 첫 번째 식에서 B'이 2A'i 됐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3A'i 3이 되네? 따라서 A'이 1이고 B'은 2가 되겠다. 그럼 무슨 뜻이냐면은 자, 맨 처음에 세 번 중 한 번은 2분의 1의 확률로 앞으로 한 번 갔고 앞으로 한 번 갔고 2분의 1의 확률로 두 번 뒤로 갔겠다. 자, 그리고서 여기서 끝내면 아마 문제를 틀렸을 거야. 뭐가 빠졌냐면, 자, 우리는 어쨌든 총 12번 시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앞에 3번의 시행의 규칙만 딱 정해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A는 한 번, B는 두 번 나왔으니까 A 3번과 B 6번의 시행이 더 남아있잖아. 그래서 이 확률까지 정해줘야 돼. 그럼 여기다 어떻게 쓰면 되냐? 총 몇 번? 9번 중에서 3번은 2분의 1의 확률이 3번, 2분의 1의 확률이 6번 일어나야 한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보자. 분모 분자의 2분의 1의 12승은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고 나머지는 12C 4분의 3C1 곱하기 9C3 계산해주면 되겠지. 자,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애초에 연립방정식 세우는 거, 요게 시작이야. 나중에 통계 쪽 들어가도 연립방정식 세우는 걸 시작으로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정리를 잘 해놔야 돼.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들어가 보자. 논술형 3번 문제. 자, 이 논술형 3번 문제는 교과서에서도 나온 적이 있을 거야. 교과서에서도 나온 적이 있고 정말 자주 출제되는 문제여서 얘도 정리를 잘 해줘야 될 거야. 자, 시작을 해보자. 성모와 건모가 게임을 해서 7번을 먼저 이기는 사람이 16만 원을 갖기로 했는데 7번의 게임에서 성모가 4번, 건모가 3번 이긴 상태인데 게임을 중단했대. 무슨 사정이 생겼는지 게임을 중단했대. 그랬을 때 16만 원을 얼마씩 분배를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분배했냐 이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 우리가 총 상금이 30만 원이야. 예를 들어서. 근데 서로 대결을 여러 번 했다가 결국 게임을 중단했는데 A라는 팀과 B라는 팀이 경기를 했었어. 근데 게임을 중단하고서 이길 확률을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A가 이길 확률이 3분의 2가 나왔고 B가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 나왔대. 자, 그러면은 이 상금을 나눠줄 때 어떤 식으로 나눠줘야겠냐 이거야. 그치? 어떻게? 30만 원에 3분의 1을 A한테, 30만 원에 3분의 1을 B한테 나눠주면 가장 공평하게 분배했다. 이런 얘기야. 실제 마음은 그렇지 않겠지만 확률과 통계에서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자. 자, 우선은 총 7번을 이겨야 되는데 성모가 이미 4번을 이겼고 건모가 3번을 이겨놓은 상태야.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냥 하나만 제대로 해주면 돼. 하나만. 무슨 뜻이냐면은 성모 계산하고 건모 계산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야. 자, 그래서 나는 뭐 할 거냐면은 성모가 우승할 확률을 그냥 구할 거야. 성모가 우승할 확률. 자, 생각을 해보자. 이미 4번 이긴 상태야. 그러면 남은 경기 한 번, 두 번, 남은 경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런 식으로 써놓을 건데, 자, 기본적으로 성모는 몇 번만 이기면 경기가 끝나? 성모가 한 번, 두 번, 세 번에 그냥 이겨버리면 어떻게 돼? 아, 게임이 끝난단 말이야. 7번의 승리를 채웠잖아. 근데 세 번을 한 번에 다 못 이길 수도 있지. 그래서 네 번째, 저 상태에서 네 번째 경기에서 성모가 이기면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거잖아. 자, 그때는 성모가 두 번 이겨야 되고 건모가 한 번 이겨야겠네. 자, 근데 네 번째도 아니고 다섯 번째에서 끝날 수도 있지. 자, 그때는 마찬가지. 성모는 두 번 이겨야 되고 건모도 두 번 이기는 그런 상황이 주어져야겠다. 자, 마지막. 이때는 성모가 여섯 번째 만에 이긴 거야. 그럼 그 전에는 성모가 두 번 이긴 상태에서 건모가 세 번을 이겼다는 얘기겠지. 자, 확률 들어가 보자. 첫 번째 확률. 세 번 중에 세 번이 그냥 성모가 세 번 다 이겼대. 문제에서 어차피 성모랑 건모가 서로 이길 확률이 2분의 1이라 그랬거든. 그지? 자, 두 번째. 그럼 여기서는 이제 그 확률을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은 요 세 개만. 왜냐면은 성모가 세 개가 먼저 나와버리면 어떻게 돼? 게임이 끝나잖아. 그래서 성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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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모가 나와버리면은 경기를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 경기를. 그지? 그래서 성모가 네 번째에 무조건 이긴다 라고 설정을 해두고서 그 앞에 것만 독립시행의 확률이 들어가 주는 거야. 그래서 세 번의 경기 중에서 두 번은 성모가 두 번 이겼고 건모가 한 번 이긴 상태에서 그 다음 경기를 성모가 이겼다. 이렇게. 자, 세 번째. 여기서는 총 네 번 중에서 두 번은 성모가 이기고 건모가 남은 두 번을 이겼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를 성모가 이겼네. 자, 마지막. 총 다섯 번의 경기 중에서 두 번의 경기는 성모가 두 번 이기고 건모가 세 번을 이기고 마지막 경기를 성모가 이겼네. 자, 계산해주자. 그러면 8분의 1, 16분의 3, 32분의 6, 64분의 10 이렇게 나오겠다. 요 녀석만 약분하자. 32분의 5 이렇게. 그래서 전부 다 더해주자. 그러면 분모를 똑같이 32로 통분을 해볼까? 그러면 첫 번째는 4가 나올 거고, 두 번째는 6이 나오고, 세 번째는 6이 나오고, 네 번째는 5가 나오겠다. 따라서 32분의 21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근데 여기서 상금이 총 16만 원이었으니까 자, 지금 성모가 이길 확률이 32분의 21이 나왔지. 그러면 건모가 이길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 자연스럽게 32분의 11의 확률로 건모가 이길 수 있었겠지. 그럼 따라서 16만 원의 금액에 32분의 21만큼을 승모한테 주면 되고 16만 원에 32분의 11만큼 건모한테 주면 되겠다. 자, 지금처럼 내가 푼 문제가 거의 한 두 문제 정도 빼고는 전부 다 연립방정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었는데 지금 하는 이 유형이 정말 중요해. 나중에 통계에서도 다시 한번 나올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정리 꼭 잘해두길 바랄게. 자, 그러면 이것으로 광북 오답은 모두 마칠 거고 그동안 시험 보느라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